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맞아, 맞아. 저 티어 랭크에서 오히려 잔나하기 쉬울 수도. 그냥 잔나가 끊을 거란 생각 안 하고 그냥 무작정 계속 들어오다가 망할걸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와드하고 빨간 걸로 바꿔와야지. 아, 얘가 이거 박으면. 야, 너 샤콘데 뭘 또 하드하게 부탁드린대. <laughs> 박스 깐 거 이거 맞아? 좀 이상하게 깐 거 같은데 박스를? 그냥 한 군데 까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? 아닌가? 얘네 거리를 너무 잘 주는데? 좀 때려라 미포야. 너 풀피 풀만하다. 얘네 양쪽 다 못하는구나 그냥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이제 bottom 끝. 이거 대포 라인 없어서 경험치 다 놓친다. 잔나 개잘하네. 크크. 저만 믿으세요. 커였네. 내 아예 엄배해 아예. 일단 지금은 라인이 많으니까 하면 안 되거든요? 안 되지. 라인 많아서 안 된단 말이야. Q 맞으면 안 돼. 일단 레오나 E는 제가 끊어주는데 누구 오나? 후속 Q를 맞으면 안 돼. 뒤로 가면서 거리를 벌려야 돼. 얘 한 번 더 들어오면 죽을 수 있어.
적을 처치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야, 어쩔 수 없지. 잔나 개멋있다. 아, 왜 그래? <laughs> 야, 나 원래 이런 대우 받을 수 있던 사람이었어? 왜 그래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곧 제 카이사 멘탈 나갈 만도 한데, 이제. 그렇지, 그렇지. 알려준 대로 잘하네. 뒤로 빼는 거 이제 배웠네, 미포. 이제 레오나 이제 킬각 나왔다. 아, 너무, 너무 아쉬워. 이제 레오나 이제 함부로 안 들어온다. 돈이 없나? 이거 더 먹고 싶어?
학살 중입니다.
와, 이게 bottom이 흥하면은 우리 팀 정글이 다른 라인에 더 신경 써줄 수 있기 때문에 게임이 좀 편해지는 것 같긴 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레오나, <laughs> 레오나 노플. 이 구간에서는 메자이 가는 게 좋겠다. <laughs> 제 멘탈 나갔다. 일단 제가 여기 해본 결과 잔나로 선템을 낮은 티어에서는 반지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솔킬. 이게 왜 이래 자꾸. 야, 이거 미드 많이 힘들구나 이번 판 또. 그럼 이제 bottom을 밀고 우리가 미드 가서 얘 한번 따자. 실수했다.
제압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고마워. 너 내가 실수해도 키워준 값어치를 하는 친구구나. 나 이제 미드 갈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전령 있으니까 전령 쪽으로 한번 해보자. 아, 미포 말 잘 듣는 것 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뭐야.
제압되었습니다.
아칼리가 잘 커가지고 우리 미포 잘 큰 미포랑 샤코가 죽으면 소용없어서.
전장의 지배자 더블 kill, double kill.
이겼네.
마무리.
갱플이 시도 걸긴 했는데 이 판 너무 차이가 심해가지고 한 명 나가도 이길 수 있는 수준 돼서 괜찮아요 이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노잼이면 안 보면 되잖아. 재밌는 거 보러 가. 존나 흥미진진한 거 보러 가 그러면. 자꾸 트집 잡는 채팅 반복해서 하지 말고.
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어딜 보는 거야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 이게 내가 요즘 방송하면서 존나 짜증나는 게 어떤 새끼는 솔랭으로 해봐라 그럼 인정해준다 막 이러고 어떤 새끼는 솔랭으로 또 하니까 양악하니까 노잼이라고 하고 누구 입맛에 맞춰야 될지 모르겠거든? 그냥 그렇게 재미없으면 그냥 안 보고 다른 방송 보러 가면 되는 건데 사사건건 트집을 잡아. 그럼 나도 뭐 감당할 수가 없어. 아니 본캐도 솔랭 맞는데 처음부터 가래. 처음부터 아예 나보고. 아 죽었네. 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째기를 파괴했습니다.
듀오 없다니까? 아 눈깔 있으면 방제 좀 봐 제발. 아 자꾸 죽네 짜증나게. 아 나 진짜 짜증나게 한다 또.
성중입니다.
방제를 봐. 아 눈이 있는 거야 아니면 한글을 못 읽는 거야 뭐야 병신인 거야 병신인 거야 씹새끼인 거야.
킬 제압되었습니다.
아 진짜. 잔나님 캐리 감사합니다. 제 인생 최고의 서폿이었습니다. 진짜?
파괴했습니다.
야 이거 넥서스만 남았다. 넥서스. 가자. 이거 무조건 이긴다. 3명밖에 없어서.
승리.
방송한다고 해보라고 들어가서 팬가입할 수도 있다고.